성남의 황태자 이재명이 단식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었습니다. 뭐냐고요? 별거 없고요. 텀블러 들고 출퇴근하는 새로운 형태의 무기한 단식 투쟁의 장을 열었단 얘기죠. 저런 준비성이면 아마 십 년은 거뜬하게 투쟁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아참, 쩐명씨 당뇨가 있으시다고요? 그거 아세요? 당 있는 사람이 단식 오래 하면 저혈당 쇼크 온다는 거. 하긴 뭐 청담동까지 가서 산 일제 샴푸에 건강이 넘쳐나는 호밀빵 샌드위치 드시는 분이신데 그 정도 준비는 안 했겠어요? 또 청담동 하니까 한때 우리들에게 웃음을 줬던 흑석거사 김이겸의 청담동 술집이 떠오르네요. 혹시 흑석거사 김이겸이가 쩐명이가 쓰는 청담동 일제 샴푸에서 영감을 얻은 건 아닐까요? 아무튼 건강 조심하시고요. 아, 그건 내가 걱정 안 해도 되지. 미안요. 또 내가 오지랖이 넓다 보니까 쓸데없는 걱정을 했네요. 아무튼 누가 그랬잖아요. 닭의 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이 온다고요? 아무리 몸부림쳐도 글쎄 지금 분위기를 봐선 오래 못 버틸 것 같은데? 아무튼 다음 타잔 편하겠어요. 텀블러 들고 출퇴근하는 무기한 단식투쟁의 지평을 열었으니까 말이죠. 마지막에 좋은 일 하고 가시네요. 어떠세요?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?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.